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퀴즈. 다음 중 치아를 잘 썩게 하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일. 야채, 이. 젤리, 삼. 우유. 정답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번. 젤리는 달고 끈적끈적해서 치아에 잘 붙어서 충치가 좋아하는 음식이라고 해요. 그럼 치아를 아프게 하는 음식을 더 알아볼까요? 우리 치아는 달달하거나 치아에 잘 달라붙는 음식을 싫어해요. 그런 음식에는 초콜릿, 사탕, 케이크, 비스킷, 젤리, 엿, 캐러멜 등이 있습니다. 소중한 치아를 위해서 이런 음식들은 조금만 먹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반대로 우리 치아를 건강하게 도와주는 음식들도 있어요. 오이, 당근, 사과 같은 신선한 야채와 과일, 우유, 치즈, 생선 등은 충치가 생기는 것을 막아주고 입속이 깨끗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음식들입니다. 우리 몸에도 좋고 치아에도 건강한 음식 먹기. 오늘부터 시작해볼까요? 모두들 잘할 수 있지요?